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암송하시면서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팔 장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시며 들어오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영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가사를 묵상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고렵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고렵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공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고렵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고렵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입니다. 이 장 일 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고 그 유방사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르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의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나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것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웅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호세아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긍휼을 이야기해주는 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경험해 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독특하고 신비한 체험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희한한 경험을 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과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성적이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있을 수 없는 용서와 회복의 메시지가 호세아서에는 가득 차 있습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호세아가 겪어야 했던 어려움은 참 비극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 그 아내에게서 난 아이에게 저주에 가까운 이름을 붙여야 하는 가정적으로는 너무나 괴롭고 힘든 일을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하여 준행합니다. 이 호세아 가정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범죄하고 타락하고 헛된 길로 가도 우리를 결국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이 호세아서 이 장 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일 절부터이지만 그것은 일 장에 해당되니까 이 장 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교훈을 전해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이에게 사랑의 매를 드신다는 겁니다. 관심이 없으면, 무관심하면, 바꾸어 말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그냥 내버려 둡니다. 스스로 악한 길로 가고 잘못된 길로 가다가 망하도록 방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결코 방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사랑의 매를 드시고 그리고 때로는 아프지만 우리를 징계도 하시고 심판도 하시고 경각심을 불러 일으키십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알을 만나지 못하도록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께서 훼방할 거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시간과 은사로 바알을 위해 사용할 때 그 은사까지도 시간까지도 다 빼앗고 수치를 당하게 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딴짓을 하면 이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하는 딴짓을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방해합니다. 하지 말라 그럽니다. 뜯어 말립니다. 설득합니다. 빼앗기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고멜에게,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겁니다. 삼손이 두 눈을 다 뽑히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그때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회개하며 마지막 자기의 생명을 바쳐 우상의 신전을 무너뜨린 것 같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장 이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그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하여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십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신 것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도리어 바알이 줬다 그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왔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내 떡, 내 물, 내 양털, 내 삼, 내 기름, 내 이 내가 준 모든 것, 이거 다 내가 준 건데 바알이 줬다고 주장하니까, 그러니 부정한 아내와 같은 이스라엘의 이 어리석고 생각 없는 말과 행동에 대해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받은 많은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마치 이것이 내가 한 것처럼, 내 소유인 것처럼, 내 노력의 결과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헌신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가치관, 세계관, 바꿔 말하면 생각과 감정의 헌신입니다. 이 모든 것, 내가 누리고 있고 가지고 있고 내가 행할 수 있는 능력, 은사, 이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라고 하는 분명한 깨달음과 생각과 함께 그래서 기쁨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는 이 생각과 감정의 헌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다가도 시험 들고 또 내가 그만큼 헌신했으니까 나를 알아줘야 된다라고 하는 인정 욕구의 함정에 빠져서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범죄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는 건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그런데 십사 절과 십오 절부터 하나님께서 회복의 가능성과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실까? 왜냐하면 저렇게 잘못하고 패역하고 정말 수치를 드러내며 온전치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인데, 고멜인데, 하나님께서 그 고멜 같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같은 고멜에게 그 당시 고대 근동의 법으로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남편에게서 쫓겨나고 생계에 대한 보장도 받지 못하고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불의한 짓을 하면 이 아내가 온전치 못한 이 성적 타락과 간음과 이런 것들을 하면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니까 지금 뭐라고 되어 있는 겁니까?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말로 위로하고 그곳을 도리어 징계와 심판의 자리를 위로와 소망의 자리로 바꾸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할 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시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이시. 이 말은요, 남편, 나의 남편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랬고 하나님께서도 그랬고 선지자들을 통해 또는 비유로 말씀하실 때 가장 많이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신 것은 가정이었습니다. 가정. 한 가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도 비유로 말씀하시고 성령께서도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신랑이라면 이스라엘이 신부 같은 건데 이제 남편과 아내에서 이스라엘은 너무나 하나님 앞에 비신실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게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너무나 비신실하다는 겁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받은 사랑을 온전히 감사함으로 표현하고 영광을 돌려드리지 않는다면 그것도 비신실한 겁니다. 그런데 이 비신실한 사람들을, 이 비신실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놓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도 자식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형제도 자매와 이 형제지간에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내가 믿었던 친구도 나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주십니다. 그들을 징계하고 벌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경고하고 징계하지만 그들을 돌이켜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회복된 주님의 신부로 삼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회복된 공동체, 진정으로 회복된 사람은 자기를 정말 사랑해주고 아껴준 존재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감사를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마치 사랑하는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고 있는 관계와 같습니다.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격려하는 겁니다. 행복한 가정생활, 행복한 결혼생활은 신랑도 신부도 쌍방간에 헌신하고 노력할 때 가능한 거지 어느 한쪽만 짝사랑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십삼 절에서 뭐라 그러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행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뭡니까? 긍휼을 여기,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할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내 백성이 아닌 사람을 내 백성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이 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 고백이자 감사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깨닫고 받은 복을 세어보면 하지 말라 그래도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감사의 제목 첫 번째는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수많은 제목들이 있지만 최고의 사랑 고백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세상에 나가서 선행을 베풀며 사는 것, 그거 무엇 때문에 가능합니까? 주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 주님께 내 사랑을 고백하고 싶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정말 패역하고 비신실하고 음란하고 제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꼭 호세아가 살던 그 혼탁한 세대 같습니다. 자기의 쾌락과 만족을 위해서 뭐든지 합니다. 휴머니즘이라는 이름으로 인본주의가 판을 치면서 진리를 거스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 망각하고 세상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돈을 섬깁니다. 우린 그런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 앞에 돌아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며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계십니다. 이 사랑의 은혜를 깨닫고 알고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주님의 은혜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이 저희를 변화시킵니다. 주님의 은혜가 저희들을 성장시킵니다. 주님의 그 긍휼과 자비가 저희들을 거듭나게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마치 고멜과도 같고 이스라엘과도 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패역하고 완악하고 타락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마침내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알고 깨닫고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사랑과 감사의 고백을 삶으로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